최상의 그래픽과 성능을 자랑하는 블루스택 N 버전이 새롭게 출시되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끝나고 설명드릴게요. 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게임할 때 블루스택을 이용해서 게임을 하곤 하는데요. 과연 이게 일반인이 사용하기에도 뭐 쓸모가 있는지 재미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저는 블루스택을 단 한 번도 이용해보지 않은 게스트를 섭외했습니다. 회장님 뭐하세요?
네, 배틀그라운드 하고 있습니다.
휴대폰으로 배틀그라운드를 한다고요?
그럼요.
아, 그게 배틀그라운드 하고 계신 거예요?
네.
오, 낙하산 타고 뛰어내리는 것과 똑같네.
그쵸.
응, 이게 터치로 움직이는 거구나.
네.
그 화면이 조금 작아서 뭐랄까 조작하고 그런 게 조금 힘들겠다.
네. 많이 힘들어요.
아, 그러면은 그 작은 화면으로 하시지 마시고 내가 여기 컴퓨터 블루스택 깔아놨으니까 큰 화면으로 한번 해보시는 건 어때요?
네. 아, 진짜?
그 아까 게임 한번 검색해보세요.
어디서 하는 거죠?
스토어 들어가야지. 똑같죠?
오, 똑같네, 진짜.
예. 키워드로 검색하시면 되세요.
네. 바로 떴어요.
예, 설치 누르시면 바로 돼요.
아, 동의 누를게요.
예. 간단하죠?
네. 신기하다.
그리고 이게 설치도 빨리 돼요. 아, 설치 다 된 거예요?
네, 열기 눌렀어요.
와.
<laughs>
그거 그리고 전체 화면으로도 할 수 있거든요?
아, 전체 화면이요?
네, 화면 밑에 보시면은 저기 저 아이콘 누르시면 전체 화면.
네. 아, 네. 오!
엄청 크죠?
<laughs> 네. 자, 이제 게임 해볼게요.
예. 옛날 블루스택 1 옛날 버전 같은 경우는 키보드랑 마우스 설정을 다 잡아줘야 됐거든요.
네.
되게 좀 번거로웠어요, 그게.
아,
근데 지금은 게임마다 그냥 하면은 그 자동으로 세팅이 잡혀 있더라고요. 키보드랑 마우스를 하니까 더 편하죠.
엄청 편한데요?
예. 와, 이거 배틀그라운드랑 똑같다, 근데 게임이.
똑같죠?
예, 신기하다.
<laughs> 그렇죠?
오, 낙하산을 뛰어내리는 거 똑같아.
<laughs> 네, 네. 가자! 이게 게임이 배틀그라운드 정품이랑 약간 다른 게 뭐냐면요.
네.
되게 게임이 좀 간소화돼 있어요.
아, 뭐 가령 총기가 좀 별로 없다거나 뭐 아이템이 좀 많이, 뭐야, 벌써 총 맞았어.
아, 네. 아, 저 뛰어. 왜, 벌써 뛰었으면 뛰어야 돼요. 또 도망가야 돼요.
그러니까.
빨리 아이템 파밍하러 가야 돼요. 죽는다.
아니, 근데 왜 그렇게 맞고만 있어요? 무기 없어요?
네, 저는 아직 못 죽었어요.
아, 빨리 무기를 파밍하셔야겠다.
네. 안 돼요. 저 지금 죽을라 그래요.
체력 게이지는 뭔가요? 가운데 있는 게 저게 빨간 게 체력 게이지예요?
네, 맞는 것 같아요.
아, 그럼 죽을 때 다 됐네.
네. <laughs> 아이고. <laughs> 아이고. 36등 했어요.
우리 이왕 시작한 거 방송 한번 해보는 거 어때요?
네?
게임 방송.
아, 진짜?
예.
<laughs> 아, 쑥스러운데요?
자, 해보요. 게임 시작 누르면 되나요?
네, 맞습니다.
네. 결국 우리는 게임 방송을 시작했습니다. 시청자 한 분을 모셔서 모두 3인 팟으로 게임을 즐겼죠. 신기하죠? 이런 거 몰랐어요, 진짜?
전혀 몰랐어요.
나도 잘 몰랐었어. 근데 내가 게임 방송을 하잖아요.
네.
그러니까 찾아보니까 이런 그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마우스랑 키보드라니까 어때요?
어우, 훨씬 더 낫습니다, 이게. 자, 저도 펼칠게요. 빠빵.
오!
우후.
야, 저도 펼쳤습니다.
네.
야,
우후. 얼른 와요, 건더기집.
야, 우리 다 왜 흩어져?
<laughs> 야, 빨리 하.
야, 뭉쳐!
네.
파밍하고 갈게요.
어딜로 모일까요?
제가 그쪽으로 갈게요.
네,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되게 잘하나 봐.
오, 진짜.
그래. 나 못 갔어. 나 컨테이너에 떨어졌어. 아이씨.
컨테이너에?
컨테이너 좀, 총 좀 찾고 있을게요.
아, 네, 파밍. 오케이. 자, 쭌준이님, 저 좀 도와주세요. <laughs> 저는 지금 쭌준이님 따라가. 오, 우리의 쭌준이님 역시 차량을 들고 오시네요.
와, 저 찝차에 쳐서 죽을 뻔했어요.
이야. 자, 픽업합니다.
오,
저 이거 왜, 됐다. 우리 별이님 지금 어디 계시죠?
2층, 2층.
2층.
예. 저기. 이거 어떻게 쏴요? 총 어떻게 쏩니까?
총, 여기 있습니다. 여기, 마크.
아, 그래.
총 마크. 10m 다 왔어요. 여기 있어요.
아, 나, 여기구나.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예.
여기 있어요. 빨리 타세요.
태워주세요. 예. 야, 좋아.
오케이, 가자.
<laughs> 좋아.
가자. 우!
예.
드라이브 뚜루두두두뚜.
자, 오늘 1등 가나요, 우리?
1등 가. 오케이. 1등. 오, 누가.
내가 썼어.
오, 깜짝 놀랐어요, 별이님.
잘못 눌렀어.
아, 진짜 이거는 뭐야, 이거는 지금 팀 킬 각이네. 아, 진짜.
내가 먹을래. <laughs> 와, 헬멧.
<laughs> 아이템 먼저. 힘내.
야! 야, 뭐야. 오!
<laughs> 여기 누구야? 쟤 누구야? 쟤 잡아요. 쟤 잡아요. 쟤 잡아요. 쟤 잡아. 아, 잡았어.
잡았어.
우후!
아니, 근처에 또 있어.
저. 잡았어. 우후! <laughs> 진짜 잘하신다.
야, 잘합니다, 우리 편. 우리 편 잘해요. 왜 내렸어? 누가 내렸어?
지금 준준이님 내리셨어. 아, 운전자가 준준이님이 하시겠다고. 오!
뭐야?
오!
뭐야?
뭐야, 팀 킬했어! 아, 저 지금 기절했어요.
아, 쟤 누구야? 아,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지금?
야, 차량으로 당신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근데 누가 죽인 거야?
우리 쪽에서 죽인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팀 킬을 했어요. <laughs>
비록 게임은 이렇게 끝났지만 우리 회장님께서 블루스택을 아주 만족해 하셨습니다. 집에 가시면 블루스택 깔고 이제 앞으로는 요거 작은 화면 쓰지 마시고 이제 큰 화면으로 즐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덕분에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아이고, 제 별 말씀을요.
<laughs> 네.
네, 재밌게 보셨나요? 아까 영상 처음 시작할 때 제가 블루스택 N에 대해 말씀드렸는데요. 블루스택 N이 과연 어떤 건지 우리 함께 설치해 볼까요? 우선 지금 보고 계신 화면에 하단 더보기를 클릭해 주세요. 블루스택 N 링크를 누르시고요. 링크를 클릭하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하단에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주세요. 실행을 눌러주시고요. 귀하의 PC는 호환되지 않습니다. 만약 설치가 되지 않는다면 인텔 가상화 기능을 켜줘야 되는데요. 블루스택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인텔 가상화 기술이란 게 필요합니다. 바이오스에서 사용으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저장을 눌러 재부팅 하시면 됩니다. 이때 전원을 완전히 껐다 다시 켜주세요. 드디어 설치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업데이트를 눌러볼게요. 그러면은 짜자자자자자 설치가 진행이 되고요. 드디어 설치가 완료됐습니다. 완료 버튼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바가 올라가는 게 굉장히 빠릅니다. 전에는 이거보다 한 절반 정도로 느렸어요. 자, 이제 블루스택 N 버전을 깔았으니까 본격적으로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하던 게임을 한번 다시 해볼게요. 배틀그라운드 프리 파이어 똑같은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픽이 얼마나 좋아졌는지, 얼마나 빨라졌는지. 오, 로딩 시간이 일단 엄청나게 빨라졌어요, 로딩이. 자, 게임 들어가 보겠습니다. 기대가 되네요. 근데 여기 초기 화면은 좀 그닥 뭐 그렇게 바뀐 건 없는 것 같아요, 초기 화면은. 아, 근데 로딩이 엄청나게 빠릅니다. 희한하게 빠른데, 엄청 빠릅니다. 전보다 한 2배는 빨라진 것 같아요, 로딩 시간이. 그리고 그래픽만 봐서는, 자, 이거 솔직히 그래픽만 봐서는, 아, 모르겠어. 차이를 잘 모르겠어요. 굉장히 부드럽다. 부드러워요. 이게 프레임이 전에는 한 30프레임 정도 나왔다 그러면은 지금은 한 60프레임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굉장히 부드럽네요. 뛰는 게, 그렇네. 전보다 훨씬 부드러워졌습니다, 이게. 자, 그러면은 다른 게임도 한번 해볼게요. 다른 게임은 어떻게 변했는지.
오빠 읽어드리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 이거 스마트폰으로 하려고 그러잖아요. 이 톱니바퀴가 한참을 돌아가야지 읽히거든요. 근데 그리고 그래픽도 이뻐진 것 같다. 되게 이뻐졌다. 그래픽이. 되게 이뻐진 것 같다. 자, 오늘 블루스택 N도 한번 깔아봤는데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만족했어요. 왜냐하면 일단 게임을 읽어드리는 속도가 굉장히 빨라졌어요. 그리고 게임에 들어갔을 때 그래픽이 좋아졌다고 그러는데 저는 솔직히 좀 깔끔해, 앵그리버드에서 좀 깔끔해진 것 같긴 한데 잘은 못 느끼겠어요. 근데 그래픽이 되게 부드러워진 건 느끼겠어요. 자, 여러분들도 블루스택 N 버전 나왔으니까 한번 깔아보세요.